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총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아멘. 요즘 우리 사회의 대세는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등이 대세입니다. 남녀노소를 할 것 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읽고 보고 듣는 가운데 아주 지대한 영향을 받습니다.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을 영어로는 인플루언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많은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교회도 어찌 보면 이 세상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그리고 끼쳐야 하는 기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보다는 오히려 좋지 않은 영향력을 드러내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듯합니다. 사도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지역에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칠 기회를 얻었습니다. 세 안식일, 즉 3주 정도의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말씀을 전한 듯합니다. 그 내용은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증언을 듣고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능력의 복음이 사람의 생각과 가치와 인생을 바꾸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복음은 인생의 한가운데에 폭탄이 떨어지는 것과 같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영향력은 유대인들, 그들 중에서도 특히 지도자급에 있는 자들에게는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만약 사도 바울 일행이 전하는 복음이 영향력이 미미했다면 적대하는 힘도 그렇게 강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영향력이 폭탄급이 되니 유대인들이 시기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불량한 사람들을 동원해서 성 안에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 일행에게 자신의 집을 숙소로 내준 야손의 집에 침입해 왔습니다. 그런데 바울 일행을 찾지 못하게 되자 야손과 및 형제들을 읍장들 앞에 끌고 가서 야손과 그 형제들을 고발했습니다. 죄목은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바울 일행을 야손이 맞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들도 어쩔 수 없이 인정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삶의 변화, 가치의 변화가 일어나 그들이 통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교회들이 이런 선한 영향을 이 사회에 그리고 우리의 관계들에 끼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반발이 더 심해진다는 것 또한 항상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나는 좋은 일을 했는데 그리고 잘 해줬는데 왜 이런 반응들이 나타나는가 해서 실망과 좌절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다시 선한 영향력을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단 한 가지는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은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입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고 부활의 생명을 경험하게 될 때에 우리는 강력한 진을 파하는 능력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하고 능력이 없는 저희들을 부르셔서 복음의 능력으로 저들의 삶의 방향과 가치가 바뀌게 하시고 오직 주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잃어버렸던 우리의 영적인 영향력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사회를 더욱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참으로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